자, 여러분들 1500만 원대로 중고차를 구매하시고 싶으셔서 이 영상 보러 들어오셨을 겁니다. 딱 지금 시즌에 맞게끔 제가 좋은 중고차 1500만 원대로 딱 추천드릴게요. 이 차량입니다. 좀 실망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설명을 천천히, 진짜 천천히 드릴 테니까 일단 잘 들어보세요. 일단 시즌이 7월에서 8월이니까 휴가 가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캠핑 많이 가죠? 그러니까 SUV가 딱 좋습니다. 그리고 요 티볼리 자체가 아머랑 그냥 티볼리랑 약간 다르거든요. 요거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신할 수 있는 거는 또 여러 가지 장점이 있지만 요거는 진짜 딱 좋은 거, 키로수가 전국 최저가입니다. 여러분들 엔카나 KB차, 차차 모든 걸 다 봐도 요 차만큼 낮은 차가 없거든요. 간단한 제안 바로 설명드릴게요. 티볼리 아머입니다. 디젤 차량이고요. VX 등급, 딱 중간 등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없는 것 빼고 다 있습니다. 19년식 3월이고요. 그리고 14,000km입니다. 거의 신차라고 보면 되죠. 보통 중고차는 1년에 한 15,000km 정도 타잖아요. 안 탔어요. 이분은 진짜 아예 안 타셨고 완전 신차급 컨디션으로 유지 중이니까 차 바로 보여드릴게요. 아, 맞다. 이 차량의 진짜 최대 장점 하나 더. 동급 대비 소형 SUV 중에서는 가장 저렴한 거는 확실합니다. 출고가는 거의 비슷한데도 요거랑 똑같은 키로수를 구매하시려면 코나는 거의 한 2천만 원대 가요. 500, 600만 원이 더 비싸거든요. 코나는 거의 신차급 금액으로 팔리고 셀토스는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베뉴 이런 것들도 다 그러니까 가장 가성비 있게 타고 싶으시면 요 차량 사시는 게 맞습니다. 옵션 설명 바로 들어갈게요. 뭐 디자인은 어차피 많이 보셔서 알 거지만 뭐 이쁜 편이고 없는 것 빼고 다 있는 차기 때문에 HID 없고 할로겐으로 돼 있습니다. 휠은 또 추가한 휠이거든요. 그리고 타이어 상태는 한 70% 정도. 스마트키 있습니다. 14,000km밖에 안 탔으니까 실내는 완전 깨끗합니다. 3D 아틀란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엄청 깨끗해요. 티볼리는 약간 특이하게 돼 있는데 요거를 왼쪽으로 돌리면 통풍 시트, 오른쪽으로 돌리면 열선 시트, 요것도 추가 옵션입니다. 여러분들 하이패스 적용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있습니다. 자, 뒷좌석도 바로 보여드릴게요. 뒷좌석 같은 경우도 완전 신차급, 진짜 기스 하나 없어요. 먼지도 하나도 없습니다. 티볼리랑 티볼리 아머랑 차이점이 제가 좀 있다고 했잖아요. 그게 디자인적인 차이인데 여기 후미등 요게 약간 이뻐졌습니다. 약간. 근데 티볼리 오너와 티볼리 아머의 오너는 약간의 프라이드가 좀 다르다고 제가 뭐 후문으로 좀 들어봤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트렁크. 이게 소형 SUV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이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그래도 뭐 충분히 뭐 2인 가족이 타기에는 충분하다. 뭐 애인이랑 가기는 충분한데 여러분들 뭐 애인 없으신 분들도 많으니까 뭐 솔로로 타시기도 충분합니다. 저처럼요. <laughs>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비밀이라 해도 뭐 똑같죠? 비밀 아닌 거 아시죠? 요 공간 요 공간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짐 실을 때 뭐 장 볼 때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이렇게 전국 최저가 티볼리 또 없는 것 빼고 다 있는 옵션의 차량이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뭐 기름값 비싸졌다고 디젤이 조금 꺼려지시는 분들도 있는데 결론적으로는 가솔린보다 디젤이 가성비는 아직 좋습니다. 그거 걱정하지 마시고 신차급 차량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제가 약간 양심이 찔려가지고 금액을 맨 마지막에 말합니다. 1500만 원대라고 말씀드렸지만 약간 조금 더 올라갑니다. 조금 더. 왜냐면 이제 이게 제목에 1500만 원대 해야지 여러분들이 또 많이 보니까 좀 이해해 줄 수 있죠? 그 정도는.
미친놈이다.
근데 진짜 짧은 키로수에 비해 쌉니다. 1630만 원입니다. 신차 금액은 2200만 원이 좀 더 넘었었거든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600만 원 이상 감가가 됐고 요즘 중고차 금액이 조금 더 비싸진 건 아시잖아요. 거기서도 최저가입니다. 확인하세요.